네, 스티키 스틱스 게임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임이 네, 스티키 스틱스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매뉴얼이 들어 있습니다. 매뉴얼은 보시면 어, 한국판은 영문하고 한글이 같이 병기되어 있는 매뉴얼이 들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어, 스틱 네 개랑 주사위 네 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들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자, 게임은 어떻게 진행하는 거냐면, 자, 여기 보시면 주사위 세 개를 활용하게 됩니다. 하나는 표정 주사위, 하나는 색깔 주사위, 하나는 개수 주사위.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후루룩 굴리는 겁니다. 자, 만약에 굴렸는데 요번에 이렇게 한번 나왔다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파랑색이고, 그 다음에 머리 개수는 두 개이고, 그 다음 표정은 놀란 오인 표정. 요, 요, 이, 이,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타일을 찾아, 찾는 것이 어, 정, 어, 목표인 거예요. 그래서 각자 하나씩 이렇게 네 명까지 할 수 있거든요. 각자 하나씩 스틱을 잡고 주사위를 또로로 굴린 다음에, 주사위는 돌아가면서 한 번씩 굴리는 겁니다. 그래서 굴리는 즉시 모두가 순서 기다리지 말고 동시에 한꺼번에 찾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찾는 사람이 타일을 많이 먹어, 이렇게 먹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이 끝났을 때 이 타일을 가장 많이 먹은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 타일이 왜 정답이냐면 색깔 파란색으로 갔죠. 표정 오. 이거 보세요. 놀, 놀란 표정 요거 오. 자, 요 표정처럼 요 주사위도 이렇게 같은 거예요. 자, 같죠? 그 다음에 머리 개수 하나, 둘, 두 개죠. 그래서 얘가 정답이라는 거예요. 자, 정답은 이제 찾아오면 자기 앞에 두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답은 한 가지가 아니라 이 동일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타일이 여러 개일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 먹었다고 와 찾았다 이러고 있지 마시고 먹고 또 있으면 또 먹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에 맞는 타일이 모두 사라질 때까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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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오는 거예요. 자, 이제 주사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주사위는 여기 타일을 보시면 색깔 세 가지가 있어요. 노란색, 초록색, 파랑색 요 세 가지 색깔이 있고요. 주사위도 당연히 어, 파랑색, 초록색, 노란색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주사, 주사, 그 색깔 주사위에 주사위가 어, 색상이 두 개인 아이들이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초록색도 됩니다. 노란색도 됩니다. 둘 다 다 찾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어, 당연히 이렇게 노랑, 초록, 어, 노랑하고 파랑이 있으면 둘 다 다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개수도 마찬가지예요. 개수는 보시면 머리가 타일에 한 개 그려진 아이, 두 개 그려진 아이, 세 개 그려진 아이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있습니다.
주사위, 숫자 주사위에도 보시면 이, 삼 이렇게 써 있으면 두 개짜리도 되고요. 세 개짜리도 됩니다. 단 한 개짜리는 찾지 마세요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여기 일, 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숫자 주사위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표정인데요. 자, 표정은 보시면 요렇게 세 가지 표정이 있습니다. 스마일, 그 다음에 놀란 거, 오, 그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빨 보이세요? 이빨 나와 있는 요 세 가지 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주사위에도 보시면 세 가지 표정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X라고 있습니다. 자, 각각의 표정은 한 개씩 있고요. X도 삼 면에 그려져 있어요. 자, 주사위를 굴렸는데 만약에 이렇게 X가 나온다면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면 지금처럼 노란, 색깔은 노란색인 거, 개수는 두 개인 거, 표정은 X인 거 이렇게 찾, 이렇게 찾아라 하면 표정은 상관하지 말고 색깔과 개수만 어, 만족시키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표정은 달라도 요런 노란 거 두 개, 또 요런 노란 거 두 개, 또 있나 없나? 없으면 여기서 멈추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잘못 찍어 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 가정을 해볼게요. 하나짜리 안 되잖아요. 두 개짜리 찍으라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즉각 잘못 도, 어, 찍은 거 돌려놓고 내가 이전 판에 먹어뒀던 타일 하나를 페널티로 돌려내야 돼요. 돌려놓는 자리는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찍으셔야 돼요. 잘못 찍으면 먹은 거 다 뺏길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두 개 잘못 찍었잖아요. 두 개 돌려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뭐 타일을 먹어오고 뭐 이러다 보면 요렇게 검정색인 것 있어요. 우리 주사위에는 검정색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이렇게 검정색인 아이가 나오면 얘는 조커예요. 조커라 함은 어떤 주사위의 조합이 나와도 얘는 보이는 즉시 보너스, 공짜예요. 그냥 보이면 그냥 가져가면 됩니다. 이 조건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얘는 공짜 선물이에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게임을 하다가 언제 게임이 종료가 되냐면 우리가 자꾸 먹어가잖아요. 먹어가다 보면 이렇게 칸이 이렇게 막 비어요. 그래서 칸이 우리가 먹다 먹다 이렇게 다섯 칸 이상이 비잖아요. 여기 중간에 있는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칸 혹은 다섯 칸 이상이 비잖아요. 그 즉시 게임이 끝나고 각자 먹은 타일 높, 뭐 숫자 세도 됩니다. 숫자 세도 되는데 뭐 이렇게 높이 재서 많이 먹은 사람이 승리하는 이런 게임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돌려놓을 때 어, 뭐 이렇게 한 칸에 정확하게 뭐가 들어가야 되는 이런 것 없고요. 그냥 골고루 섞이도록 그냥 이렇게 랜덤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좀 빈 곳 좀 더 채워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게임을 시작할 때 조커 타일이 맨 위에 나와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얘는 이거와 상관없이 공짜니까 시작하기 전에 먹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게임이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이렇게, 어, 그 조커 타일은 밑에 박아서 요, 요런 상태로 게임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수준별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어, 스티키 스틱스 박스 겉면에 보면 육 세 이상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사실은 사 세 어린이부터도 충분히 가능해요. 자, 처음에 이 게임을 시작하실 때는 세 가지 주사위를 동시에 굴려서 보지 마시고요. 하나 정도는 제외해서 두 개 정도의 주사위로 일단 먼저 하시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두 개로 하고 난 다음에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포함하면은 세 번째 주사위도 굉장히 이해하기가 쉬워져요. 만약에 뭐 더 연령이 어린 아이들, 사 세, 오 세, 육 세 어린이라고 한다면 그냥 한 개만 갖고 시작하셔도 돼요. 얘들 색상, 뭐 색깔 주사위 갖고 초록색인 거 찾아봅시다. 뭐 이거 뭐 찍어보고 이것도 갖고 오고 이것도 갖고 오고, 어 검정색은 조커라고 했으니까 공짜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이제 초록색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주사위 한 개 갖고 충분히 진행 가능하세요. 연령이 어린 친구들이라면. 자, 그렇게 해서 뭐 한 개 혹은 두 개 이렇게 시작하시다가 나중에 최종 세 개로 오시면 돼요. 이렇게 난이도 조절하시면 좋고요. 특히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하고 할 때도 숫자, 어, 주사위는 개수를 줄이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주사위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건 뭐냐면 보시면 짜잔, 양면이에요. 자, 요 만화, 우리 이 요 만화, 만화처럼 그린 캐릭터 보-, 표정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근데 이모티콘처럼 확 바꾸면 훨씬 쉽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연령 어린 친구들 것 혹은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표정을 더 명확하게 그려놓은 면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어, 그, 그, 뭐, 이제 이 표정을 좀 더 쉬운 걸로 하고 싶다 하시면 타일을 이렇게 모두 왕창 뒤집으시면 돼요. 음? 자, 이렇게 뒤집어, 모두 뒤집어 놓고, 예를 들어 모두 뒤집었다 치고, 모두 뒤집고, 자, 표정 주사위를 교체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항상 게임을 할 때는 주사위 세 개만 가지고 하는 거고요. 자, 어, 좀 난이도 높게 하고 싶으면 요 주사위, 난이도 좀 낮게 하고 싶으면 이모티콘 주사위, 이걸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모티콘 쪽으로 사용하는 게 좀 더 표정, 어, 인식하는 것이 조금 더 쉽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하면 정말 연령 구애 없이 정말 재미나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스티키 스틱스입니다.
자, 원래 이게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어, 플레이 가능한 거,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명이 한번 게임을 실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세팅 다 됐고요. 조커 안 올라와 있죠? 자, 이제 그리고 표정 이거 좀 더 어려운 쪽으로 저희 주사위 바꿔놨어요. 자, 시작합니다. 그냥 주사위 굴리고 찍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네, 하나, 둘, 셋. 자, 스마일 노란 거 두 개 여기 있다. <laughs> 어, 조커. 아하, 제가 한 발 늦었어요. 자, 보세요. 이제 그리고 있나요, 없나요? 해당되는 타일이 없어요. 조커도 없고, 이럴 경우 다시 굴립니다. 자, 굴려주세요. 굴리는 즉시 찾아서, 찾아서 파랑, 파랑, 두 개, 세 개. 아, 조커 전문이시네요. 자, 어, 맞았다. 그리고 없네요.
없습니다.
자, 또 굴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두 개, 세 개, 뿅!
없습니다.
없네요. 자, 이빨 노랑 하나. 아싸. 자, 없죠. 없으면 계속 굴리는 거예요. 두 개, 세 개, 초록 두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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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심히 좀 하시죠.
네. 안 보입니다.
<laughs> 자, X 나왔어요. X. 이렇게 되면 표정 상관없이 초록 두 개, 파랑 두 개, 초록 두 개, 파랑 두 개, 초록 두 개, 파랑 두 개. 아하, 내가 파줬네요. 자, 살살 찍어야 되는데. 자, 요번에도 X인데 노랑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초록 두 개, 세 개. 어허, 빠르신데요? 없죠, 이제. 그리고 한 칸 비었어요. 자, 언제까지 게임 한다고요? 다섯 칸 빌 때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다섯 칸이 비어, 이제 비었다 치고요. 뭐 이렇게. 자, 좀 가져가세요. 저도 좀 가져오고. 이러면 지금 다섯 칸 비었잖아요. 이러고 나면 이제 자기가 먹은 타일을 비교해서 얘를 조금 더 드려, 드리, 드릴게요. 만약 이렇게 비교해서 자, 이렇게 높이 재셔도 돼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우리 캐롤이 좀 더 이겼죠? 그럼 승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냥 세기도 좋아요. 하나, 둘 이렇게 세셔서 세는 뭐 수세기 하는 연습도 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타일이 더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것으로 스티키 스틱스 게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